안녕하세요, 상상입니다. 오늘은 정적인 자세를 그릴 때 신경 써야 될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저번 동영상에서 살짝 말씀을 드렸었는데 오히려 동적인 포즈보다 정적인 포즈를 그릴 때 좀 더 까다로울 수 있다. 그거는 무게중심에 대한 이해가 조금 있어야 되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무게중심에 대한 얘기를 이제 조금 할 텐데, 무게중심이라는 게 이론적, 수학적으로 이렇게 사실 쉽지 않은 얘기일 거예요. 제가 수학을 잘하지 못하기 때문에 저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설명을 드릴 수 있는 입장이 아니고요. 그것보다는 그림을 그리면서 어떤 부분을 신경 쓰면 좀 더 그리기가 수월한가라는 부분을 제가 느꼈던 거를 베이스로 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그 무게중심을 우리가 생각할 수밖에 없는 원인이 뭘까라는 거를 좀 생각을 해봤을 때 저는 두 가지가 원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첫 번째 중력과 두 번째 두 발로 직립보행하는 인간. 쉽게 말하면 우리는 밑에서 잡아당기는 중력의 영향을 받는데, 인간은 직립보행을 하는 바람에 무거운 머리가 몸의 제일 꼭대기로 올라가서 네 발로 걸을 때보다 훨씬 중심 잡기가 힘들고 넘어지기 쉬운 상태가 되었다는 거죠. 이 두 가지 원인으로 인해서 무게중심을 잡고 밸런스를 잡아야 되는 건데, 사실은 이미 이거를 듣고 계신 여러분들은 그 밸런스를 잡는 프로들일 거예요. 두 발로 서서 움직이고 걷고 뛰고 하는데 이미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굉장히 능숙하게 그 밸런스를 잡고 계실 거예요. 보통 아기가 태어나서 정상적으로 걷는 데에 18개월 이내의 시간이 걸린대요. 여러분들도 이미 예전에 몸소 터득을 하고 너무나 자연스러운 나머지 자신이 어떻게 그 밸런스를 잡고 있는지에 대한 메커니즘을 신경 쓸 필요 자체가 없어진 거예요. 이미 너무 잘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이거를 이제 그림으로 그리려다 보니까 뭔가 잘못되고 어딘가 이상한 것 같은데 도대체 뭐가 잘못됐는지를 알 수 없는 거죠. 그림을 그리시다가 이렇게 서 있는 인물을 그렸는데 왠지 안정적으로 안 보이고 좀 쓰러질 것 같아 보이는 그런 그림을 그리고 고민해 보신 경험들이 한두 번 정도는 있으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도 물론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고 생각을 하다가 두 가지를 좀 신경 쓰면 그 부분에 대한 고민이 많이 해소가 된다라는 거를 좀 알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하는데, 첫 번째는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발과 머리의 위치 관계를 좀 파악을 하시고 이해를 하시면 상당히 해소가 될 겁니다.
무슨 얘기냐 하면은 머리와 양발을 이은 삼각형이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이 삼각형에서 오른발 왼발 양발을 잇는 삼각형의 밑변, 이 범위 안에 머리가 위치하면 안정적인 자세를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 범위를 벗어나게 되면 그때부터는 안정적인 자세를 유지하기 위해서 몸이 알아서 뭐 한쪽 다리를 든다든지 척추를 약간 휜다든지 하는 방식으로 밸런스를 유지하기 위해 몸이 움직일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드리는 거는 일단 정적이고 안정적인 자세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일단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배제하고 안정적인 자세를 잡기 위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결국에는 머리와 양발을 잇는 삼각형이 안정적인 모양이 나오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머리와 엉덩이의 관계입니다. 머리와 엉덩이는 우리 척추의 맨 위와 맨 밑에 달려 있죠. 그래서 척추를 사이에 두고 머리와 엉덩이가 밸런스를 잡는다라는 거죠. 예를 들어 볼게요. 여러분들 일상생활에서 흔히 하시는 누군가를 만났을 때 인사를 한다든지 할 때 고개를 숙여서 인사를 하죠. 그런데 몸을 꼿꼿이 세운 상태에서 상체만 기울였을 때 앞으로 쓰러지게 됩니다. 직접 해보시면 알 거예요. 근데 우리가 너무 자연스럽게 쓰러지지 않고 인사를 할 수 있는 거는 머리가 앞으로 나갈 때 우리 자신도 모르게 엉덩이가 뒤로 살짝 빠진다라는 거죠. 머리가 나가주는 만큼 엉덩이가 뒤로 빠져주면서 쓰러지지 않게 밸런스를 잡고 있다는 거예요. 이것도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시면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엉덩이를 한번 의식하고 몸을 기울여서 인사하는 자세를 한번 취해보세요. 그럼 엉덩이가 살짝 뒤로 빠진다라는 걸 금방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머리와 엉덩이는 그 밸런스를 잡는 파트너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머리가 발의 범위를 벗어날 때 엉덩이가 그만큼 보완을 해주면서 밸런스를 잡는다는 거. 그 부분을 신경 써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떤 자세를 그리려고 하는데 잘 모르겠을 경우에는 스스로의 몸을 가지고 직접 해보세요. 해보시는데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두 가지 점, 머리와 발과의 관계를 한번 신경 써 보시고 또 머리와 엉덩이의 위치 관계, 이거를 신경을 써서 해보시면 금방 이해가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경험적으로 봤을 때 이 두 가지 부분을 신경을 쓰면 안정적인 자세를 표현하는 데 있어서는 문제가 많이 해소됐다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 몸은 굉장히 놀랍게도 밸런스를 잡는데 상당히 능숙해서 여러분들 길을 걸으실 때 앞에 걸어가는 사람을 뭐 유심히 관찰을 하시던가 아니면은 자신의 시선을 좀 의식해서 보시면은 걸을 때 미세하게 시선이 좌우로 움직인다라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우리가 걷는다라는 거는 오른발과 왼발이 교대로 앞으로 나가는 거잖아요. 가령 오른발이 앞으로 나가려고 하면 오른발에 체중이 실려 있으면 나가기가 힘들어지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체중이 왼발에 실리고 오른발이 앞으로 나가고, 그 다음에 그 앞으로 나간 오른발에 다시 체중이 실리면서 왼발이 이번에는 앞으로 나가는 그 동작이 교대로 이루어지면서 우리는 걷는다라는 행위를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우리가 너무 이거를 어렸을 때 터득해버리면서 의식을 할 필요조차 없었기 때문에 이런 메커니즘에 대해서 신경을 안 쓰면은 잘 알 수 없는 부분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 부분을 조금 세밀하게 관찰을 해보시면 굉장히 재밌으면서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역으로 이제 오늘 말씀드렸던 무게중심을 잡는 거를 깨면 그게 이제 역동적인 움직임을 보여주는 요소가 되는 거겠죠. 쓰러질 것 같은 불안정성이 역동성을 표현해주는 요소가 되는 거죠. 역동성에 대한 거는 뭐 저번에 말씀을 드렸으니까 살짝 패스하고, 무게중심을 깨서 표현할 수 있는 또 한 가지가 뭐냐 하면은 무게감의 연출입니다. 어떤 무거운 물체를 들었을 때 그 무게감을 이기기 위해서 사람이 가지고 있는 무게중심이 약간 깨지게 되거든요. 그게 만약에 깨지지 않는다 그러면은 들고 있는 물건이 굉장히 가벼워 보이거나 그 들고 있는 사람이 굉장히 힘이 세 보이는 효과가 있겠죠. 그런 효과를 노릴 수도 있겠지만, 가령 어떤 물건을 들고 있을 때 그 무게감을 그림으로 표현을 해주고 싶다라고 한다면은 들고 있는 인물의 무게중심을 깨주면 됩니다. 무게중심을 깨줌으로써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물체의 무게감이 표현이 됩니다. 예를 들면 아까 보여드렸던 이 고개를 숙여서 쓰러질 것 같은 이 상태로는 쓰러지는 자세겠죠. 그런데 가령 이 사람 등에 어떤 물체가 이렇게 실려 있었다 라고 한다면 오히려 쓰러질 것 같아 보이는 이 깨진 무게중심이 맞는 표현이 되는 거죠. 이 무게중심에 관한 부분은 일상생활에서 조금만 관심을 가지고 보신다면 금방 발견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어요. 다른 사람들의 걷는 모습, 뭔가를 들고 가는 모습, 짐을 옮기는 모습, 그런 이제 능숙하게 무게중심을 잡는 분들이 수두룩히 많잖아요. 우리 주위에는. 우리가 관찰할 수 있는 요소들이 그만큼 우리 주변에 많다라는 얘기인 거죠. 너무 흔하고 익숙했기 때문에 그동안 몰랐던 것들이 그 동작들 안에 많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약간 신경 써서 한번 보시고, 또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것 이외에도 다른 것들을 또 찾아내실 수 있을지도 몰라요. 처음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무게중심이라는 개념이 굉장히 어려운 이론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거를 그림을 그리는 데 필요한 만큼 최대한 뭐 제가 느꼈던 부분을 간략하게 알기 쉽게 설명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 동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을 다룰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